유태인들이 선호하는 샌드위치 중에서 루븐이라는 샌드위치가 있어요.
예.
Pastrami, 콘비프, 스위스, sauerkraut이 그 무채가 제 입에는 그렇게 마-, 맛있다라는 걸 못 느꼈어요. 양배추를 썰어가지고 거기에 케찹이랑 mayo를 같이 섞어서 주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생각으로 제가.
안녕하세요. 음식 칼럼니스트 박정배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요, 뉴욕에서 온 분입니다. 한국에 진출한 너무너무 유명한 샌드위치인데 이 샌드위치를 만든 분이 또 한국 분이세요. 뉴욕의 샌드위치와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와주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미국을 이민 갔고요. 팔십구 년도에 렌위치라는 이 샌드위치 샵을 저 형님 레니추 군과 같이 창업을 했습니다.
이게 렌위치라는, 예.
네, 맞습니다. 이게 저희가 시그니처로 선호하는 모든 분들한테 추천하는 샌드위치 중에 하나인 렌위치입니다.
아, 그 렌위치가 무슨 뜻인가요?
원래 초창기 때는 레니스라는 샌드위치 이름이었어요. 저희 형님 영어명이 레니였고 제 이름은 브라이언이었고, 레니라는 이름이 좀 더 이 샌드위치 가게 이름에 더 호감이 가고 친숙하다 보니까 저 형님 이름으로 레니스라는 <laughs> 이름을 시작했어요.
아, 예. 아, 그러시구나. 그 팔십구 년도에 창업을 하셨어요?
네네.
처음에 요리사는 아니셨죠?
아닙니다. 뭐 집안이 넉넉하지 않고 이민 생활이 다 그렇다 보니까 학교 다니면서 여기저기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식당 쪽에 관심을 갖게 되고, 부모님이 하시던 사업이 문을 닫게 돼서 형님이 우리가 이젠 좀 나서야 되지 않겠냐라는 그런 의도를 시작을 했고, 아주 조그만 커피숍이었어요. 일 호점이. 커피랑 크로산이랑 머핀 정도 파는 가게를 우리가 벌어서 갚아 나가겠다라고 하면서 그 가게를 인수를 했어요. 그 가게에 매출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샌드위치도 도입을 하고 아침도 팔아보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자라는 게 저희 시작의 <laughs>
근데 사실은 처음부터 유명해지지 않았을 거고, 어떤 계기로 많이 유명해지게 됐나요?
남들이 다 갖고 있는 샌드위치 가게들이 들어가면은 카운터에서 주문을 하고 뒤를 돌아서 만드시는 분들이 뚝딱뚝딱 만들어서 주더라고요. 내가 만약에 이거를 만드는 거를 손님들한테, 고객들한테 보여주고 싶다라는 자신감이 있다면은 뒤에서 돌아서 만들지 말고 앞에서 서서 내가 만드는 거를 보여주자라는 의지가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오픈 주방 같은 거네, 그죠?
그렇죠. 네.
일종의 해보니까.
외국 손님들이 어, 내가 직접 시킨 메뉴가 내 앞에서 딱딱 하나하나씩 만들어져 가는 과정을 보고, 아, 거기에 대해서 더 신뢰를 얻고 입에서 입으로 통해서 많이 선전이 됐던 것 같아요. 뉴욕에는 아시다시피 유태인들이 많은 영향을 주는 도시라고 해도 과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유태인들이 선호하는 샌드위치 중에서 루븐이라는 샌드위치가 있어요.
예.
Pastrami, 콘비프, 스위스, sauerkraut이 거기에 드레싱은 뭐 러시안 드레싱이 될 수도 있고 Thousand Island 드레싱이 될 수도 있는데, 근데 그게 제가 어렸을 때는 쉽게 접하기에는 좀 비싼 샌드위치였어요. 대중적이지 못했고 금전적으로 여유 있는 사람들이나 가서 먹을 수 있는 샌드위치였는데, 제가 이 샌드위치를 좀 더 저렴하게 대중적으로 한번 바꿔보고 이거를 선보이면 어떨까라는 게, 유태인 식당에 갔을 때는 콘비프 파스트라미를 직접 스팀하고 그 앞에서 카빙 한다고 그러거든요.
예, 예.
족발 잘라듯이요.
그렇죠. 예.
저는 더 저렴한 가격으로 가공된 파스트라미와 콘비프를 철판 위에 바로 조리를 해서 김이 모락모락 나게 하면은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듣기로 한국적 요소가 들어갔다고 들었어요. 어떤 게 한국적 요소가 들어갔었죠?
그 sauerkraut이라는 그 유태인들이 선호하는 그 무채가 제 입에는 그렇게 마-, 맛있다라는 그걸 못 느꼈어요. 거기에 어렸을 때 분식점을 가든 뭐 돈가스집, 뭐 함바스텍집 이렇게 가면은 양배추를 썰어가지고 거기에 케찹이랑 마요를 같이 섞어서 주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런 생각으로 제가 콜슬로를 버무려 가지고, 콜슬로가 어떤 분들한테는 짠맛을 잡아줄 수가 있고 어떤 분들한테는 촉촉한 식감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같이 접목시켜서 샌드위치를 만들었는데 그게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음. 음.
근데 맞습니다.
뭔가 차별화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제가 남들이 만드는 루브는 그 똑같이 만들고 싶진 않았어요.
유태인들하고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면 한국에 오시게 된 계기가 뭐예요?
정말 뉴욕만큼 다양한 손님층들이 있는 도시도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뉴욕에서 인정받았으면 더 까다로운 서울에서도 인정받지 않을까라는 도전의식으로 나오긴 했습니다.
아,
일단은 뉴욕에서 많은 한국 유학생분들이 저희 매장에 오십니다. 그리고 오장에 오시면 어 이거 한국에 한번 열으셔도 괜찮은데 한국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저도 한평생 삼십 년을 샌드위치 했는데 제가 무엇을 여태껏 했다라는 거를 제 나라에서 한번 해보고 싶었던 하나의 버킷리스트로 생각을 했어요.
뉴욕에서의 환경과 한국에서 환경은 너무 다르지 않습니까? 일단 식재료가 다르고 차이점.
네, 맞습니다. 네. 와서 느꼈을 때는 한국 분들은 짠맛에 기피증이 있으시더라고요. 어, 이건 좀 짜네 하면은 바로 이건 건강에 안 좋다라는 바로 적신호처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가공육이라는 게 짠맛으로 신선도를 유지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 짠맛을 어떻게 불편함 안 주고 덜 짜게 해보려고 하는 메뉴를 좀 노력을 했어요. 뉴욕과는 맛이 좀 틀려요. 뉴욕에서 드신 분들은 조금 더 짜고 여기는 좀 짠맛을 많이 좀 뺐어요.
짜고. <laughs>
그러려고 노력했습니다.
아, 제가 아까 먹어보니까 빵도 부드럽더라고 보니까요. 근데 이 빵이 치아바타 혹시 아닙니까?
지금 만든 이 빵은 히로빵이라고, 뉴욕에서 대중적으로 먹는 히로 긴 하얀, 네네네, submarine.
아, 그렇죠. 우리가 뭐 서브마린, 그렇죠?
근데 한국 분들이 치아바타 빵을 많이 선호하시고 좋아하시고, 네, 네.
요즘 인기 많습니다. 예.
그래서 치아바타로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뉴욕에서는 빵의 초이스가 한 열두 개 됩니다. 예를 들어서 노동자나 등치 크신 분들은 긴 히로빵에 드시고, 여성분들이나 나이 드신 분들은 다른 호밀빵으로 이렇게. 그래서 샌드위치에 다양성을 주는 장점이 있어요.
까요?
내가 오늘 이 빵에 먹었으니까 내일은 저 빵에 먹어봐야지. 오늘 이 파스트라미 먹었으니까 내일은 다른 터키 샌드위치 먹거든. 뭐 이런 다양한 초이스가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고 그런 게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 지금은 아직 그 매장이 그대로 있어요. 초창기 때는 유모차에 앉아서 왔던 애가 지금은 결혼을 해서 또 하나의 애를 데리고 <laughs> 또 실어와서 이게 어렸을 때 우리가 먹었던 여기야 라고 얘기를 하는 히스토리도 있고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나름 보람을 느끼고 있어요.
음. 유모차에 또 쓸어가지고 또 오, 오, 오고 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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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좀 여담인데 형님하고 처음에 이 생활 때문에 시작을 하셨는데 돈을 많이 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엔비에이 농구단을 공동 인수하셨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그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시안은 된 거네요, 그죠? 시안. 아, 아닌가요? <laughs>
맞습니다. 패밀리 비즈니스라는 부모님이랑 시작하는 사람도 있고 형제들이 시작하는 사람도 있고 부부랑 시작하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랑 형이랑 같이 시작했을 때 어느 정도 일 호점이 잘 돌아가고 난 다음에 이걸 하나 더 열까 이러한 고민을 했을 때 저 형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너와 나와 똑같이 앞치마를 메고 똑같이 샌드위치를 만드는 것보다 내가 네가 잘하는 장점도 알고 너 또한 나의 장점은 아니까 내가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서 렌니스라는 거를 더 인정을 받든 내가 한번 해볼 테니까 너는 고객과 음식과 샌드위치를 변하지 않게만 해다오라는 그러한 대화로 시작을 했어요.
아. 자, 그러면 우리 렌위치 샌드위치의 가장 중요한 제조법.
네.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놓치면 안 된다.
저는 그때 오늘 쓸어서 철판에 지글지글 바로 구운 자체에서 바로 빵 위에 올려서 만들어 나가는 차가운 샌드위치도 바로 지금 쓸어서 바로 빵 위에 올려서 바로 제조를 하고 바로 만들어 드리는 그런 것들이 샌드위치에 대한 장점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신선한 맛과 지금 방금 만든 맛을 가능한 한 유지하면서 더 하나는 만드는 사람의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음.
이 요식업과 음식을 대하는 사람은 하나를 만들더라도 사랑하는 아들, 딸들한테 만들어준 샌드위치가 됐으면 좋겠고, 사랑하는 지인들한테 만들어주는 소중한 정성이 들어간 샌드위치로 만들면은 우리는 인정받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마음의 자세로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이 또 이렇게 처음 오픈하셨는데 바쁘신데 너무 감사하고요. 저도 앞으로 자주 오겠습니다.
저도 이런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예. 하여튼 한국에서 이 렌위치가 엄청나게 많이 팔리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